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4년 10월 16일 수요일 오전 10시 52분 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리플 최고 법률 책임자가 폭스 비즈니스사의 엘리노어 테렛 기자에게 항소 일정을 공유했습니다. 우선 현지 시간 16일까지 SEC가 항소 계획에 대한 세부 정보 양식을 제출해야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7일 이후에 리플 역시 교차 항소에 대한 세부 정보를 제공하는 양식을 제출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양 당사자가 브리핑 일정을 조율하는데요. SEC가 첫 번째 항소 브리핑을 제출하는데 이 항소 브리핑에는 SEC가 제기하는 모든 법적 논거가 완전히 요약된 브리핑이라고 하네요. 그 브리핑이 제출하는 데까지 최대 90일이 소요된다고 하니까 1월 정도까지 SEC의 항소 브리핑이 제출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리플 역시 SEC 항소 브리핑에 대한 답변서를 제출하게 되고요. 결과적으로 전체 브리핑 절차는 2025년 7월까지 진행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리플 최고 법률 책임자는 또한 미국 SEC 항소에 대해서 규제기관의 역효과를 낳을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SEC 항소는 기각될 가능성이 크다. 우리는 SEC 항소 이후에 자사 소송에 대한 확신이 더욱 커졌다 라고 설명했는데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리플이 리플 스웰 컨퍼런스를 통해서 리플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소 파트너사를 발표했습니다. 거래소 파트너로 업홀드, 비트스탬프, 비트쇼, 문페이, 인디펜던트 리저브, 코인메나, 블래시를 설정했는데요. 리플이 선정한 해당 거래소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바는 리플이 미국, 룩셈부르크, 멕시코, 호주, 바레인의 거래소 중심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유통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결국 이들 국가가 포함되어 있는 미국, 유럽, 중동, 라틴 아메리카에서 우선적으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송금 결제에 있어 유동성을 지원할 예정인 것으로 보입니다. 리플 모니카 롱 사장은 리플 스테이블 코인 출시를 위한 모든 준비를 마치고 뉴욕 금융서비스부 규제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라고 하는데요. 만약 뉴욕 금융서비스부의 허가가 있으면 단기적으로는 XRP 호재, 또 불허가 있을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XRP 약재로 작용할 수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XRP 등을 포함한 자사의 디지털 large cap 펀드를 ETF로 전환하기 위한 신청서를 제출했다는 소식입니다. XRP 단독 ETF가 아니라 XRP가 포함된 디지털 large cap 펀드에 대한 ETF 전환 요청이고요. 이에 대해서 미국 SEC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흥미롭습니다. 다만 현재 디지털 large cap 펀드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비중이 약 94%에 달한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암호화폐 파생상품 거래소 비트노미얼이 리플 주도의 시드 라운드에서 2,500만 달러 투자를 유치했다는 소식입니다. 또 비트노미얼은 투자 자금을 통해서 무기한 선물 trading 플랫폼 보테니컬을 출시했다라는 소식을 전하고 있고요. 리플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무기한 선물 결제에도 활용할 것이다 라고 전해졌습니다. 해당 소식에 대해서 암호화폐 변호사 빌 모건 변호사는 왜 미국 SEC가 비트노미얼을 표적으로 삼았는지 이해할 것 같다라고 하는데요. 즉 비트노미얼의 XRP 선물 ETF 출시에 대해서 미국 SEC가 SEC에도 등록해야 한다라고 비트노미얼에 경고한 배경에는 이러한 요인도 있었던 것으로 해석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즉 XRP 선물 출시에 있어서 리플사와 비트노미얼 사이에 어떤 투자 관계가 있었다라고 보는 것 같고요. 그런데 현재 고소를 한 것은 비트노미얼이 미국 SEC에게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들이 소송에서 승리를 하기 위해서 어떤 법적 논리로 접근할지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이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 봤을 때 약 9,100만 원 선까지 올라간 상황입니다. 단기 급상승이 나와서 단기 고점이라고 생각한 차익 실현 또는 일반 투자자들의 실망 매물이 나오게 하려는 작전의 일환인지 몰라도 자정을 기점으로 해서 8,800만 원대까지 급락했지만 이후 다시 회복해서 9,100만 원대까지 올라간 상황입니다. on-chain 분석회사 센티멘트는 비트코인의 가격 급등이 숏 포지션이 대거 청산된 영향이다. 앞으로 7만 돌파에도 청신호가 커졌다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에 총 5.5억 달러가 순유입된 것으로 집계되면서 지난 6월 5일 이후 최대 규모이다라고 평가하고 있고요. 특히 Unfolded는 이전 사이클과 비교했을 때 현재 비트코인은 과거 두 번의 사이클과 동일한 시점에 정확히 같은 위치에 있다. 즉 2013년, 2017년, 2021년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2017년과 2021년 사이클과 현재 사이클이 완전히 동일한 위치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하면서 앞으로 비트코인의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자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탠다드 차타드의 암호화폐 연구 책임자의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상승 모멘텀을 보이고 있는데 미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가격은 73,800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고 최근 비트코인 현물 ETF로의 자본 유입 그리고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확률 상승 등 여러 요인이 비트코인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분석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이 최근에 흑인 남성들을 위한 디지털 자산 규제 명확성을 제공하겠다라고 했는데요. 디지털 자산, 암호화폐가 흑인 남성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인종, 종교, 경제적 계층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에게 개방된 유일한 형태의 돈이다 라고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의 허니문 효과가 이제는 완전히 종료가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전문성과 리더십을 지닌 진정한 준비된 대통령 후보로서의 자질을 보여주어야 하는 때이지 않을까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이스라엘 국방부 장관이 이스라엘은 곧 이란 대응 공격에 나설 것이며 이는 치명적이고 정확한 공격이 될 것이다 라고 밝혔다는 소식입니다. 지정학적 불안이 여전히 존재하고 조만간 또 투자시장에 불안감을 모을 리스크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오늘도 큰 그림에서의 좋은 투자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